경조사 줄여도 인간관계 안 깨지는 비법 세 가지. 퇴직 후 경조사는 솔직히 부담스럽습니다. 안 가자니 관계가 끊어질까 걱정되시죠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경조사를 줄여도 관계가 무너지지 않는 세 가지 기준이 공개됩니다. 첫째, 우리 집 경조사 한도를 정합니다. 일 년에 얼마, 한 달에 몇 번까지만 직접 간다. 둘째, 사람을 세 부류로 나눕니다. 무조건 가는 가족, 평생 친구, 상황 봐서 가는 지인, 마음만 전해도 되는 사이. 셋째, 못 갈 땐 조용히 끊지 말고 마음으로 채웁니다.
이번엔 건강 때문에 마음으로만 축하드릴게요. 대신 축의금과 안부는 꼭 전하겠습니다.
줄어드는 건 지출과 피로고 지켜지는 건 여러분의 소중한 인간관계입니다. 이제는 남들 눈치 보며 몸과 마음 다 쓰는 경조사가 아니라 나를 지키면서 오래가는 관계를 선택하셔도 됩니다.